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르면 내일 기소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어제 브루클린에서 차량 충돌 사고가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뉴욕시 지하철에서 묻지마 범죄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나이를 열여섯 살로 속이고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십구 세 한인 여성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상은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만 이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르면 내일 기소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기소 대배심이 오늘이 아닌 내일 열릴 예정입니다. 맨해튼 검찰은 이십일 트럼프 전 대통령 개인 변호사였던 마이클 코엔을 증언대에 세웠고 포르노 배우 스토미 데니얼스도 줌 영상 통화로 진술했습니다. 코엔 변호사는 이천십육 년 대선 직전 트럼프 전 대통령이 포르노 배우 스토미 데니얼스에게 성관계 입막음용 돈 십삼만 달러를 지급해 선거자금법 위반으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반대편 증인으로는 밥 코스텔로 변호사가 대배심에 참석했습니다. 코스텔로 변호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의 변호사로도 잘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이날 대배심에서 코스텔로 변호사는 코엔의 증언을 적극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경은 실제 기소가 이뤄졌을 시 지지자들의 대규모 시위나 폭동이 발생할 수 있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만반의 준비에 나섰습니다. 어제 브루클린에서 차량 충돌 사고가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경 십팔 애비뉴와 육십사 스트리트 교차로에서 이천십오 년형 도요타 캠리를 운전하던 사십구 세 남성 코노플료프가 이천십육 년형 혼다 에이치알브이를 들이받았습니다. 현장에서 확보한 감시 카메라에 따르면 흰색 세단이 에스유브이의 측면에 충돌했고 이후 파편이 공중으로 튀면서 인도로 날아가는 모습 등이 담겼습니다. 곧이어 도요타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쉐비 이쿼녹스와도 연달아 부딪혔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경찰은 혼다 차량에 있던 오십일 세 남성과 사건 현장에 있던 육십 세 보행자가 현장에서 사망했으며 혼다 차량에 함께 탑승해 있었던 사십구 세 여성은 중태에 빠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도요타 운전자와 동승해 있던 두 남성, 쉐비 이쿼녹스를 운전하던 칠십일 세 여성이 부상을 입어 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도요타 운전자인 코노플료프를 과실치사 및 무면허 혐의로 기소했으며 아직 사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뉴욕시 지하철에서 움직이는 지하철로 사람을 밀쳐 부상을 입히는 묻지마 범죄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지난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칠 분경 브루클린의 오십구 스트릿역 알트레인 승강장에서 한 남성이 삼십육 세 피해 남성을 움직이는 지하철 방향으로 밀쳐 부상을 입힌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남성은 지하철에 부딪혔고 다시 승강장 쪽으로 넘어지면서 머리 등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피해 남성은 바로 엔와이유 랭온 호스피탈 브루클린으로 옮겨졌고 현재는 안정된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전 두 사람 사이에는 말다툼 등 어떠한 접촉도 없었다며 이번 사건을 묻지마 공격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범인이 개찰구를 통해 현장을 달아났다며 이번 사건에 대해 아는 사람은 누구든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자신의 나이를 십육 세로 속이고 뉴저지주의 한 고등학교에 입학했다 공문서 조작 등의 혐의로 기소된 이십구 세 한인 여성이 무죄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나이를 열여섯 세로 속이고 뉴저지주의 뉴브룬스윅 하이스쿨에 입학해 학교를 다니다 이십구 세임이 드러나 형사 기소된 한인 여성 신혜정 씨는 어제 법정에 출석해 무죄를 주장하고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럿거스대 졸업생인 신 씨는 고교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십육 세 소녀 행세를 했다고 밝히고 결코 정부나 학교를 속이고 해를 끼치려는 의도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신 씨는 십육 세 때 한국에서 미국의 사립 보딩 스쿨로 보내졌다며 당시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 희망이 가득 찬 학창시절과 비슷한 환경을 느껴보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신 씨는 학교에 다니면서 그 어떤 학생에게도 해를 끼친 적이 없으며 학교를 위험에 처하게 한 적도 없다고 밝혔고 뉴브룬스윅 경찰도 그녀가 이 학교에 다닐 때 학생과 교사, 교직원 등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신 씨는 또 무죄 선고를 받는다면 미국에 온 지 십삼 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갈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퀸즈 피에스 이십육의 새 학교 건물이 들어서면서 약 사백 석 규모의 교육시설이 확충될 예정입니다. 뉴욕시 학교건설당국의 니나 쿠보타 총장 겸 씨이오는 어제 도노반 리차드 퀸즈 borough장, 린다이 뉴욕 시의원 등과 함께 퀸즈 피에스 이십육의 수용력을 늘리기 위한 사 층짜리 건물 건설 착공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지어질 건물에는 삼백구십구 석 규모의 교육시설이 들어설 예정이며 프리케이부터 오 학년 학생들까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두 개의 프리케이 교실과 여섯 개의 유치원 교실, 여덟 개의 일반 교실, 그리고 네 개의 특수교육 교실 등이 마련되며 기존에 있던 건물의 교실 일부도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하기 위해 새롭게 재단장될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뉴욕시 학교건설당국 총장은 이번에 피에스 이십육에 새롭게 추가되는 삼백구십구 석은 예산안 일부에 불과하다. 앞으로 학생들에게 더 나은 교육시설을 제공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뉴욕시 학교건설당국은 이십육 구역에 이천삼백 석 이상을 더 추가할 계획이며 올해 말까지 피에스 사십육에 사백삼십오 석, 내년까지 피에스 사십일에 사백칠십삼 석을 더 추가할 예정입니다. 뉴욕시가 내달 일 일부터 본격적인 불법 노점 운영 단속에 들어갑니다. 지난 십칠 일 뉴욕시는 현재 시 소비자 및 근로자 보호국 디씨더블유피가 맡고 있는 불법 노점 운영 단속 기관을 시청소국 디에스엔와이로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노점상은 뉴욕시의 경제 및 문화 환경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불법 노점상은 청결, 건강, 안전 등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삶의 질에 관한 문제라며 디에스엔와이의 규제를 통해 주민들이 더 깨끗한 거리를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앞서 뉴욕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 빌 드블라지오 전 행정부 시절 과도한 단속으로 노점상들이 생계를 위협받는다는 목소리가 나오자 단속기관을 뉴욕시경에서 디씨더블유피로 변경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샌드라 황 뉴욕시 의원이 퀸즈 플러싱 등 시 전역에 만연한 불법 노점상에 대해 단속을 촉구하고 나서자 단속 강화를 위해 관할 부서를 다시 디에스엔와이로 변경한 것입니다. 황 의원은 뉴욕시의회가 이천십팔 년에 제정한 조례에 따라 다운타운 플러싱 중 대부분의 지역을 노점 금지 구역으로 설정했으나 수년째 단속 없이 방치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불법 노점 운영은 세금 및 면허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는다는 것뿐만 아니라 위생 문제, 지역 소상공인들의 상권 침해 등 다양한 문제로 화두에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대형은행 열한 개가 삼백억 달러의 자금을 긴급 수혈했음에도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주가가 폭락하면서 위기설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은 지난 십육 일 대형은행 열한 개가 삼백억 달러를 예치하는 방법으로 자금을 지원해 어제 예금 인출 등이 정상적으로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파산 우려가 더욱 커지면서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특히 이처럼 위기가 확산되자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체이스 회장이 구원투수로 나서서 다른 대형은행 행장들과 머리를 맞대고 퍼스트 리퍼블릭 구제 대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은행의 예금주들은 이미 칠백억 달러의 예금을 인출한 상태며 현재 금융권 위기가 이천팔 년 이후 십오 년 만에 최악의 상황이라는 점에서 금융 시스템 전반이 신뢰를 회복하지 않는 한 위기에 빠진 퍼스트 리퍼블릭이 회생하기 쉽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 은행 외에도 팩웨스트뱅크, 유에스뱅크, 코메리카뱅크 등의 주가가 어제도 하락했으며 팩웨스트는 지난 팔 일 이후 주가가 육십이 퍼센트나 폭락했고 유에스뱅크가 이십사 퍼센트, 코메리카뱅크가 삼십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실리콘밸리뱅크, 시그니처뱅크에 이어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도산 위기에 몰리면서 한국국민연금과 국부펀드, 한국투자공사도 이 은행 주식을 대거 보유해 큰 손실이 우려됩니다. 국민연금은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주식을 이십오만 이천여 주 보유하고 있으며 당시 시가는 공시 시점 기준 삼천칠십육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지난해 구월 삼십일 이십삼만여 주를 보유했으나 주가 하락 때마다 소폭 추가 매입해 물타기를 하면서 삼 개월 뒤 주식이 약 이만 주 더 늘어난 것입니다. 한국투자공사도 지난해 말 기준 약 십삼만 팔천 주, 천육백팔십만 달러어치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지난해 구월 말 이십육만여 주에서 삼 개월간 보유 지분 절반을 매각, 현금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어제 퍼스트 리퍼블릭 주가는 하루 새 약 사십칠 퍼센트 폭락해 십이 점 일팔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는 지난 팔 일 종가 백십오 달러와 비교했을 때 십분의 일 수준이 된 것으로 국민연금 및 한국투자공사에 큰 손실을 입혔고 앞으로 추가 손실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국민연금과 한국투자공사는 실리콘밸리뱅크, 시그니처뱅크 주식도 보유하고 있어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시그니처뱅크 자산 일부를 분할 매각한 연방금융당국이 실리콘밸리뱅크도 사업 부분별로 분할 매각하기로 결정했으며 퍼스트 시티즌스뱅크가 유력한 인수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뱅크 법정관리인이 연방예금보험공사는 지난주 매각 실패 이후 실리콘밸리뱅크를 예금사업 부문과 자산관리 사업 부분으로 분리해 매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까지 부유층 대상 자산관리 사업 부문인 실리콘밸리 프라이빗 뱅크에 대한 입찰서를, 이십사일까지 그 외 예금사업 부문에 대한 입찰서를 각각 접수합니다. 이처럼 실리콘밸리뱅크 입찰이 시작되자 파산금융기관 인수전문은행으로 평가되는 퍼스트 시티즌스뱅크가 에스브이비 인수를 희망해 분할 매각 입찰에 참여할 것이 확실시됩니다. 하지만 이 은행은 지난해 말 은행 자산 규모가 미국 상업용 은행 중 삼십 위 수준으로 인수자금 여력이 충분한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인수 성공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실리콘밸리뱅크는 유동성 위기가 알려진 지 하루 만에 사백이십억 달러 예금이 인출되면서 사실상 도산했으며 지난 이천팔 년 워싱턴 뮤추얼뱅크에 이어 역사상 두 번째 규모의 은행 파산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시그니처 은행도 뉴욕 커뮤니티뱅크가 소유한 플래그스타 은행이 전체 자산 중 우량 자산으로 평가받는 삼분의 일, 삼백팔십억 달러 상당 대출을 이십칠억 달러에 인수하는 등 사실상 분할 매각됐습니다. 현대기아차 도난 챌린지가 기승을 부리자 마침내 미국 스무여 개 주 법무장관이 공개적으로 현대기아차의 도난 방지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위스콘신주와 일리노이주를 비롯한 스물세 개 주 법무장관은 어제 현대 및 기아차에 공식 서한을 보내 두 회사가 차량 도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에 실패했다며 도난 방지 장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에 속도를 내라고 주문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소프트웨어 지원이 불가능한 차량 소유자들에게 이를 대체할 보호수단을 제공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처럼 스물세 개 주정부가 공식적으로 이 문제에 개입한 것은 지난해 팔월부터 틱톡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현대 기아차 등 차량 도난 방지 장치가 없는 차량을 훔치는 범죄가 기승을 부리면서 치안 불안을 야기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차량은 엔진 이모빌라이저라는 차량 도난 방지 장치가 설치돼 있지만 현대 기아차 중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전 생산 차량 일부가 이 기능이 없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이들 차량이 도난 챌린지의 집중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올해 이월 십사일 도로교통안전국에 미국 내 운행 차량 팔백삼십만 대에 대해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업그레이드할 것이라고 보고했지만 스물세 개 주정부는 이 조치가 미흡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 우한연구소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최초로 유출됐을 가능성을 거론하면서 관련 정보를 공개해 조사 등을 가능하게 하는 코로나십구 기원법에 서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나는 정보기관의 코로나십구 기원을 조사하기 위해 가용한 모든 자원의 동원을 지시했고 현재 이 작업은 진행 중이며 미래의 팬데믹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코로나십구의 발병 원인을 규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우한연구소와의 잠재적 연관성을 포함해 코로나십구 발병과 관련한 모든 기밀 정보를 계속 검토할 것이며 이 법을 통해 많은 정보의 기밀을 해제하고 공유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서명한 코로나십구 기원법은 지난 십일 연방상하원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된 법으로 시행 구십 일 이내에 우한연구소와 관련된 모든 기밀 문서 등을 해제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연방에너지부는 지난달 우한연구소 기원설을 주장했으나 관련 근거는 비밀 제한에 묶여 공개하지 않자 이를 공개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면서 관련법 제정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미중 간의 갈등, 코로나십구 등으로 팬데믹 기간 중 중국에서 유학하는 미국인 학생이 구십칠 퍼센트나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 및 포린팔리시는 국무부와 국제교육원 조사 결과를 인용해 지난 이천이십 학년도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중국으로 유학을 떠난 미국인 학생이 삼백팔십이 명에 불과했다고 어제 보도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이전인 지난 이천십팔 학년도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만 이천 명과 비교했을 때 구십칠 퍼센트나 급감한 것으로 사실상 미국인의 중국 유학이 코로나십구 기간 중 중단된 셈입니다. 특히 미국 학생의 중국 유학이 절정에 달했던 이천십 학년도에서 이천십일 학년도 만 사천오백구십육 명과 비교했을 때 구십팔 퍼센트가량 급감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중국에 국한된 것만은 아니어서 같은 기간 미국의 전체 해외 유학생 역시 이 년 전보다 구십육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이처럼 미국인들의 해외 유학이 급감한 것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세계 각국이 입국을 제한하는 등 봉쇄 조치에 나섰고 미국 학생들도 자신의 안전을 위해 해외 출국을 꺼렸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전 세계 나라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대로 가면 지구의 온도가 계속 더 오르게 되고 그러면 홍수와 가뭄, 산불은 더 자주 찾아올 수 있다는 경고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정구희 기자입니다.
올겨울 스위스 알프스의 스키장, 이십 도 넘는 이상고온에 눈은 없고 잔디만 무성합니다. 인도에선 사십오 도를 넘는 폭염으로 밀 생산에 큰 타격을 입었고 땅이 메말라가는 시베리아에선 산불이 끊이질 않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선 산불이 무려 석 달 넘게 이어져 산림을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선 시간당 무려 백십육 밀리미터의 물폭탄이 쏟아져 도심이 강처럼 변했습니다. 기상이변을 겪지 않는 나라가 없고 그 빈도도 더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배경은 지구의 평균 기온 상승. 인류는 지금까지 이천사백 기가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해 천팔백오십 년 이후로 기온을 일 점 일 도나 상승시켰습니다. 앞으로 오백 기가톤을 더 배출하면 기온은 일 점 오 도, 천백오십 톤이면 이 도 높아집니다. 온도가 상승할수록 홍수, 가뭄, 산불, 폭설, 폭염 등 극단적인 날씨가 잦아집니다. 홍수의 경우 기온이 일 점 오 도 증가하면 두 배 늘어나는데 이 도면 이 점 칠 배, 사 도면 육 점 팔 배 급증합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백구십오 개국 정부 간 협의체
Thank you for that question. Um, so this report is
Two years will reverberate around the world for hundreds, even.
아이피씨씨가 여섯 번째 보고서를 만장일치로 채택했는데 그 결론은 심각합니다. 지금 각국이 제시한 탄소 감축 목표를 완벽히 이행한다 해도 이천사십 년 전에 일 점 오 도 상승은 확실하고 이 도 상승마저 막기 어렵다는 겁니다.
It warns that the pace and scale of what has been done so far and current plans are insufficient to tackle climate change.
인류의 생존 문제라며 기후변화 투자 비용을 더 늘리고 더 적극적인 행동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구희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모스크바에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두 정상은 공식 회담에 앞서 네 시간 넘는 사전 만남을 가졌는데 서방 국가들 보라는 듯 밀착 공조를 과시했습니다. 정영태 특파원입니다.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은 공식 회담을 앞두고 네 시간 반 동안이나 사전 환담을 가졌습니다. 서로를 친구라고 불렀고 따뜻한 미소와 눈빛이 오갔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중국의 우크라이나 휴전 제안을 잘 알고 있다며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Ознакомились с вашими
По урегулированию острого кризиса на Украине. В курсе, что мы всегда открыты для переговорного процесса.
시 주석은 내년에 있을 러시아 대선에서 푸틴의 승리를 사실상 공개 지지하는 덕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俄罗斯人民啊，一定会啊继续予以总统先生啊坚定的支持。
푸틴 대통령이 권좌를 유지하며 장기 집권하는 게 미국에 맞서고 있는 중국에 전략적으로 유리하다는 속내가 드러난 발언이라는 해석입니다. 러시아도 중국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서방 제재에 막힌 러시아산 석유를 중국이 사주며 경제적 숨통이 트이게 됐고 지난해 두 나라 무역 규모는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모스크바 쇼핑몰에서 서방 매장들이 철수한 빈 자리를 샤오미와 리닝 같은 중국 상품 매장이 채운 게 상징적입니다. 중러의 밀착에 대해 미국은 정략 결혼이라고 비판하며 중국의 휴전 제안은 러시아군의 재충전 기회일 뿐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We hope that President Xi will press President Putin to cease bombing Ukrainian cities, hospitals, and schools, to halt the uh, war crimes and atrocities, uh, and to withdraw all his troops.
잠시 뒤 시작할 중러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어떤 해법을 내놓을지 또 중국의 무기 지원에 대한 언급이 있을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에스비에스 정영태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올해 구십이 세인 호주 출신 미디어 재벌 루퍼트 머독이 네 번째 부인과 이혼한 지 팔 개월 만에 어제 약혼을 했으며 올해 여름 다섯 번째 결혼을 할 예정입니다. 국무부가 어제 발표한 한국인권보고서에서 한국은 명예훼손죄를 민사사건이 아닌 형사사건으로 처벌해 표현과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엔이 세계 백삼십칠 개국을 대상으로 행복도를 조사한 결과 한국은 오십칠 위에 그쳤고 특히 오이시디 회원국 서른여덟 개국 중에 삼십오 위로 최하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와 시카고대 경영대학원이 경제학자 마흔세 명을 대상으로 지난 십오 일부터 십칠 일까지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사십구 퍼센트가 올해 기준금리의 상단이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어젯밤 여덟 시 사십 분쯤 맨해튼 코리아타운 인근 이십구 스트리트와 육 애비뉴에 주차된 경찰 순찰차 두 대에서 방화로 추정되는 불이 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한 조각에 일 달러씩 원달러 피자로 유명한 뉴욕 맨해튼의 투브라더스 피자가 식자재값 상승을 견디지 못하고 어제부터 한 조각 가격을 일 달러 오십 센트로 인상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십 스마트폰과 관련한 미국 내 연예기획사와의 상표권 소송에서 어제 승소했습니다. 올해 기준 전 세계에서 출장비가 가장 비싼 도시는 뉴욕이며 일 위는 스위스 제네바, 삼 위는 워싱턴 디씨, 서울은 오십칠 위로 집계됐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